안녕하세요. 정말 오래간만에 유튜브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아이 입시 때문에 영상을 못 찍다가 이렇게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이번 영상은 힘들었던 나를 위한 선물 언박싱 영상이에요. 물론 입시 때문에 가장 힘들었던 아이 선물을 먼저 챙겨주었으니 걱정은 no no. 자, 그럼 언박싱 시작해 볼게요. 디올은 리본에 디올이라는 글자가 양각으로 골드로 이렇게 새겨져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거는 백화점에서 준 인보이스고요. 이거는 제 결제 내역이 들어있는 봉투예요. 백화점에서 준 인보이스부터 살펴보면 개인정보가 들어있어서 내용은 제가 좀 볼게요. 제가 산 모델은 몽테인 30 투인원 파우치고 제가 산 금액은 245만 원이었어요. 그럼 본품을 살펴볼까요? 역시나 이 리본도 디올이라는 글자가 금색으로 이렇게 양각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가장 기분 좋은 리본을 푸는 시간.
셀러분께서 이 가방은 약간 볼륨감이 있어서 박스를 꽉 닫지 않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열어볼게요. 이건 파우치 더스트 백이고요. 제가 산 게 파우치니까 이 정도 사이즈 크기예요. 보이는 파란색 테이프 때문에 감동 와사삭 하는 느낌이네요. 왜 이런 색을 선택했는지. 제가 산 제품은 짜라란, 몽테인 30 투인원 파우치 중에서도 oblique 패턴으로 구매를 했어요. Oblique 패턴 말고 가죽도 있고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노멀하게 드는 블랙 색상의 가죽도 있었는데 그런 류의 가방이 너무 많아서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oblique 패턴의 자가드 원단의 가방을 선택했어요. 안에 가죽끈이랑 체인가 있어요. 아까 보여드린 가죽끈을 연결하는 부분이에요. 여기 30 몽테인이라고 쓰여 있네요. 30 몽테인이라고 쓰여 있고요. 이쪽에 포켓이 하나 있어요. 30 몽테인 파우치 캔버스.
셀러분께서 오블리크 패턴은 완전 블랙이 아니라 이렇게 네이비 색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얼핏 봤을 때는 블랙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면 짙은 네이비 색상이에요. 그리고 메탈은 빈티지 골드 색상이고요. 제가 이 제품을 픽한 이유는 요즘에는 무겁게 뭘 갖고 다니지 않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이랑 립스틱 하나 정도만 갖고 다녀도 되겠다 싶어갖고 이 제품을 구매했어요. 얼마나 많이 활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체인끈과 가죽끈으로 다양한 길이와 모양으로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제 마음을 더 사로잡았던 것 같아요. 우선 내 외부의 수납 공간부터 살펴볼게요. 아까 외부에 이렇게 포켓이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포켓. 내부를 보면 앞쪽에 이렇게 포켓이 하나 더 있고요. 지퍼 공간이 있어서 귀중품 같은 거 보관하기 좋을 것 같고요. 카드가 하나 있네요. 안쪽에 하나의 공간이 있고, 그다음에 카드 포켓이 하나, 둘, 셋, 네 군데 있는데 길이로 봤을 때는 가로로는 못 넣을 것 같고 세로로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로로 넣으면 이렇게 딴 부분이 여기 있는데 그걸 넘어가는 길이거든요. 세로로 넣어 볼게요. 카드를 이렇게 세로로 넣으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 같아요. 이렇게. 그럼 가죽끈이랑 체인끈 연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체인끈 먼저. 체인끈은 이렇게 귀여운 주머니에 들어있고요. 이거는 빈티지 골드보다는 약간 더 반짝거리는 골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끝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다른 한쪽의 끝도 끈은 다양한 방법으로 걸 수 있을 것 같은데 요렇게 걸어도 될 것 같고요. 이게 길이가 좀 길다 싶으면 요렇게 걸어도 될 것 같고요. 이것도 길다 싶으면 촬영하면서 하려니까 힘드네요. 이런 식으로 더 짧게도 연출할 수 있어요. 이렇게 고리를 안 끼우고 그냥 돌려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아무래도 그러면 가방을 열고 닫을 때마다 그 돌린 부분이 빠져서 조금은 불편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은 가죽끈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펀칭이 되어 있고요. 끝은 벨트처럼 되어 있어요. 근데 어디에도 크리스찬 디올이라는 건 없는 것 같네요. 색상은 가방이랑 비슷하게 빈티지 골드 색상인 것 같고, 아까 그 체인, 골드랑 더 가까운 그 체인을 옆에 같이 비교해보면 체인이 확실히 더 반짝거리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벨트는 이 부분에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홈에 통과시켜주면 되고요. 똑딱이를 떼가지고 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연결시킬게요. 아무래도 똑딱이도 사용하다 보면 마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귀찮기도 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길이는 본인이 좋은 길이로, 편한 길이로 맞춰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정식적인 사용 방법은 아닌데 가죽끈을 이용해서 가죽 가방처럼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 방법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 방법은 가방 열 일이 자주 없는 곳에 갈 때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죽끈을 이렇게 대고요. 닫은 다음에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가방 열 때마다 끈과 가방이 분리돼서 굉장히 불편하겠죠. 그래도 전혀 다른 무드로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도 저라면 가끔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끈 아무것도 달지 않고 그냥 이대로 손으로 들어서 클러치백처럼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게는 크기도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다양한 연출하는 것도 마음에 드는데 가장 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영상 촬영하는 중간에 느끼셨겠지만 이 제품은 자석이 아니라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거든요. 이 똑딱이가 세상 불편해요. 잘 맞춰서 닫기가 세상 불편해요. 이게 유일하고 가장 큰 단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처럼 그냥 편하게 쓰고 싶은 사람은 자석같이 탁 닫히는 그런 가방이 좋은데 그게 정말 아쉽네요. 이렇게 해서 저를 위한 선물 언박싱을 끝내겠습니다. 와, 그럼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